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늘 할 일은 구절초랑 국화에도 순 잡아줄 거거든요. 지금 요렇게 국화 순이 나와 있잖아요. 얘네들 머리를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요렇게 끝에 손으로 잘리는 부분만 잘라도 되고요. 너무 길게 자랐을 경우에는 여기 보세요. 가위로 이렇게 잘라줘도 돼요. 그러면은 여기 잘라놓은 데서 다른 순이 더 올라와가지고 키가 많이 크지 않고 가을에 많이 쓰러지지 않게 키울 수 있어요. 이렇게 오늘 순 잡는 작업 할 겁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순 잡아주니까 여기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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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요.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순이 새로 나와요. 여기 아래도 지금 나오고 있죠? 이 친구가 지금 너무 커서 또 쓰러질 것 같으면 순을 또 잡으셔도 돼요. 꽃봉오리가 잡히기 전까지는 순을 잡아도 되니까 국화 계열 애들은 꼭 순을 잡아서 관리하세요.